너와 나 지금 이 환상 속에서 하늘 위로 자신들과 춤을 춰 이건
나오나? 저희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크랙시놀 안녕하세요. 크랙시입니다. 앉으면 되겠죠? 바로 시작하네요.
기분이 이상해요.
저 지금 손발 다 떨려요.
<laughs> 저희 뒤에서 진짜 후덜덜덜 하면서 있었어요.
아.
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말하면 안 되나? 말하면 안 되세요? 아, 진짜요?
진짜로?
아, 몰랐다. 죄송해요.
진짜로?
계속 질문할 뻔했네. 식사는 하셨? 안녕하세요. 괜찮아.
식사하셨어요? 이거 해주면 안 돼? 안 했어. 안 했어. 안 먹었다 그랬지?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? 어떡해, 왜?
그러면 오늘 일요일이니까 치킨 드세요.
치킨에 떡볶이.
맛있겠다.
왜 치킨이야, 일요일에?
그냥 그 주말에는 약간 그 배달 음식에 그게 있잖아요. 그 느낌.
난 치킨보다 다른 게 더 먹고 싶어.
뭐 먹고 싶어요?
찜닭.
찜닭도 추천할게요.
여러분, 찜닭 좋아하세요? 역시. <laughs> 아니, 뭔가 대화할 수 없는 게 슬프다.
근데 저 떨려요.
저도요.
아.
그러면 오늘 다들 끝나고 뭐 해요? 다들 <laughs> 잠깐, 잠깐. 다들 끝나고 뭐 하는지 출근 준비.
그러면 오늘 끝나고 뭐 하는지 손동작으로 얘기해주면 내가 맞춰볼게. 내가 맞춰볼게. 어때? 아무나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대단해, 대단해.
오늘 뭐 하는지, 오늘 끝나고 뭐 하는지. 밥 먹고 자고 일기 쓰기?
음. 아,
일기 써! 내가 어제 밤에 우아 언니 일기 쓰는 거 보고 감탄했거든요.
맞아요.
근데 내가 여기로 나오면 <laughs> 이거 다 의미가 없는 거지. <laughs> 저는 절대 매일매일 일기 못 써요. 뭔지 아시죠?
알죠.
그쵸?
네.
몰라요.
근데 카라 씨는 쓸 수 있잖아요.
맞아요. 보고 싶었어요.
맞아.
우리도요, 우리도.
진짜 많이 많이.
맞아, 우리 처음으로 만나는 자리잖아요, 이렇게.
아이고. 근데 아직도 안 믿겨요. 진짜 뭔가 여러분이 여기 있는 게 안 믿겨요.
맞아요. 헤이. <laughs> 저희도 떨려요.
샤이니 가리판 신버. <laughs>
아니요. 무슨 말?
나 이거 말해도 돼? 진짜 채연이가 얼마나 들떠했냐면은 뭐지? 채연이 오늘 저희 음방 끝나고 바로 온 건데 진짜 채연이 이 리본을 아주 그냥 한 뭉탱이를 들고 와가지고 <laughs> 샵 선생님들 이렇게 저 이쁘게 봐야 되니까 이거 다 달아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채연이 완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어요.
맞아요.
우리 크라운 콘서트.
<laughs> 반지, 목걸이.
반지, 목걸이. <laughs> 똑같이.
귀여워.
고마워요. 나도 오늘 하고 싶어.
나도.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왜냐면 시선 집중. 근데 여러분 오늘 안 추웠어요? 안 추웠어? 괜찮았어요? 추워? 안 추웠어?